주님은 왜 나를 바라보나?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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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예쁜 구석 하나 같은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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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있습니까?
주님은 왜 나를 사랑하나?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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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겹치며 나의 이름 기뻐 노래 부르네. 내가 주께 찬양해. 내가 주께 찬양해. 내가 주께 찬양하여 주.
지윤아 큰 소리로, 지민아 큰 소리로. 무슨 뜻이야? 네, 예수님 어서 오세요.
우리는 왕의 자녀, 사랑받는 어린 양, 끝까지 찾으시네 하나님의 크신 사랑. 우리는 왕의 자녀, 두려움 전혀 없네. 날마다 순종하며 믿음으로 승리해.
어.
오에오 주시면 오에오 주의 찬양, 아빠 아버지의 크신 사랑 함께 찬양해 찬양해.
똑같이 하면 됩니다.
일어나 새로운 모습 입죠. 그 사랑 oh my love, oh my love, oh my love. 그 사랑 때문에 그 사랑 oh my love, oh my love, oh my love. 그 사랑
사랑
하루하루를 살다가 또다시 넘어져 그래 힘에 겨워서
관계를 일어나며
우리가
지켜야 할 주님과의 10가지 약속. 잘 들어봐.
누나! 아우, 시끄러. 날이 너무 좋네. 안녕. 안녕. 누나 있잖아. 내가 지금 씨앗교회 주일학교에서 십계명 좀 외워왔잖아. 내가 한번 들어볼래? 오케이. Listen. 하나, 너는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마. 둘, 우상을 섬기지 마. 뭐지? 셋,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마. 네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라. 다섯, 너의 부모를 공경하라. 여섯, 살인하지 말라. 일곱, 간음하지 말라. 예, 여덟, 도적질하지 말라. 아홉, 거짓 증거하지 말라. 열, 너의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예, 대박. 잘했지? 박수. 맞지? 나 이거 다 외웠어 이거.
내가 다 외웠어.
나이 많은 우리 현우 잘한다.
예. 그러니까.
어제까지 고생했겠다.
아, 진짜 우리 딸한테 배운 거야 내가.
그럼 나이 조금 더 많은 누나가 한번 외워볼까?
오케이, 오케이.
누나 못 외웠어. 보고 알지.
<laughs> 둘, 셋, 넷. 하나, 너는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마. 둘, 우상을 섬기지 마. 셋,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마. 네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라. 다섯, 너의 부모를 공경하라. 여섯, 살인하지 말라. 일곱, 간음하지 말라. 예, 여덟,
도적질하지 말라.
아홉, 거짓 증거하지 말라. 열, 너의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예, 아, 두 번 하니까 너무 잘 되는 것 같아. 한 번 더 박수. 와, 쩔어.
와, 수가.
어, 형.
내 이거 자동차 변신 한번 시켜볼게. 잘 말해. 이야!
야!
봤나?
이거 내 거야.
니 그거 가져온나? 그 아빠 내한테 사준 기다.
줄 알았는데 이거 변신하고
아니, 이거 내 거라니까.
아니,
가져온나?
아니, 진짜 내 거야. 사실 이거 어제부터 내가 갖고 놀았어.
현우야, 여덟이 뭐고?
어?
여덟.
어?
여덟 번째 뭐냐고.
아, 도적질 하지 마.
그래, 니 지금 내한테 도적질 하고 있는 거 아이가? 이리 가져온나?
형, 이거 내가 갖고 놀던 거야.
빨리 가져온나?
아니야. 이 바보 똥개.
네가 바보똥이다!
너, 형, 이 바보, 이리 와. 팔, 내라. 아! 이거 내 거야, 이거.
아이, 진짜 이 밀고
왜 이렇게 시끄럽노? 어? 왜 이렇게 시끄럽노? 어?
아빠 오셨어요. 아빠, 육계명 살인하지 말라고 했는데 얘들 둘이 싸웠어요.
뭐야? 어? 너희들 또 왜 싸웠노? 너희들 왜 싸웠노? 어?
아, 형이 나 밀고 막 그랬단 말이에요. 장난감 내 건데.
아니잖아.
아, 마이크.
어? 야, 너, 그러면 너 이거 누구 장난감이야?
이거 제 거예요. 이거 어제부터 제가 갖고 놀았어요.
아, 머리야. 아, 머리야. 어?
아, 진짠데?
아빠.
늦다.
제가 하나님 지금 거짓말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아, 아닌데 진짜 이거 아빠 이거 다 이거 그냥 여기 있는데 이거 내가 진짜 훔친 거 아니에요. 제 거예요 이거.
아빠, 9계명 거짓 증거하지 말라. 현우 또 10계명 어기고 있는 것 같은데요.
요 녀석들, 하나님의 자녀들이 도둑질하고 거짓말하고 그리고 서로서로 미워하면 돼, 안 돼? 안 되지. 그리고 숙이 너는 이리 와.
네, 아빠.
너는 형아들, 동생들 잘못한 거 일일이 꼰질러주는 거 돼, 안 돼?
야.
그것도 안 되지.
뭐야?
응? 자, 우리 숙이 다섯 뭐라고? 아빠 말씀 잘 들어. 알았지? 응? 안 되겠다. 너희들 십계명 좀 배웠다고 서로서로 잘못한 거 지적하고 막 싸우고 있는 거 보니까는 너희들 안 되겠다. 하나님이 이 십계명을 우리에게 왜 주셨는지를 너희들이 잘 알아야 되겠어. 이 십계명을 서로서로 너 이거 잘못했지, 너 이거 잘못했지, 너 이거 잘못했지 하면서 이렇게 싸워서 이렇게 해서는 안 되는 거야.
이게 안 될까?
하나님이 십계명을 주신 이유가 있다고. 우리 지금부터 우리 모세 할아버지 한번 불러볼까? 우리 모세 할아버지 한번 모시고 와볼까? 모세 할아버지 아주 옛날에 사셨던 분인데 여기에 우리 씨앗교회 친구들 만나러 왔어. 한번 볼래? 모세 할아버지 얼굴 색깔이 어떤 색깔일 것 같아?
까만색이요.
검은색.
<laughs> 자, 우리 모세 할아버지 정말 멋진 모세 할아버지인데 같이 한번 불러봅시다. 다 같이 모세 할아버지 하나 둘 셋.
안녕 얘들아, 난 모세 할아버지란다. 얘들아, 하나님이 우리에게 왜 십계명을 줬는지 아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십계명을 주신 이유는 너희에게 벌을 주시려고, 너희를 불행하게 하시려고, 너희를 지옥에 보내려고 주신 게 아니라 너희의 행복을 위해서 주신 거란다. 이거 하지 마라, 저거 하지 마라, 이거 하지 마라 하는 건 다 우리의 행복을 위해서 주신 거고, 이런 규칙이 없다면 우리는 더 불행해질 거야. 우리를 사랑하셔서 이 십계명을 주신 거란다.
근데 목사 할아버지, 할아버지가 많잖아요. 솔직히 우리 지옥 가는 거 아니에요?
우리 수기가 오늘 되게 굉장히 감성적이구나.
<laughs>
우리가 십계명을 지키지 못할 줄 우리 하나님은 이미 알고 있으셨단다. 그래서 십계명을 지키지 못하는 우리에게 다른 구원의 길을 예비해 주셨는데 그게 무슨 길이야?
알아요. 예수님 말씀이에요.
바로 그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우리가 십계명을 지키지 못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십자가를 의지하면 우리 모두 살 수 있단다. 우리 상훈이도 현우도 우리 혜숙이도 예수 그리스도만 의지하면 생명을 얻을 수 있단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big picture, big picture, 큰 계획이란다. 계획. 알겠지 얘들아?
그럼 우리 하나님만 의지하면 살 수 있지?
네.
그 계획만 의지하면서 하나님 사랑만 의지하면 살 수 있지?
네.
그래, 그럼 우리 같이 들어가자.
우리 다 같이 큰 박수 보내주세요.
다운이 8살, 1학년이 1학년, 1학년. 최다운 8살? 아, 동갑이야? 8살, 8살. 우리 교회 8살 친구 좀 내려가 줄래 우선 너희들 좀. 야, 너희 말고, 너희 말고, 너희 말고. 우리 또 돌봐야 돼. 뒤에서 돌봐야 돼. 8살 손 들어서 8살. 새로운 친구 2명 이렇게 왔어. 기분 좋지? 자, 또. 5살, 양하람. 5살, 5살. 우리 5살 어디 있어? 그래, 알겠어. 예. 우리 친구들이 왔습니다. 방문 수영돌교회 다니는데 방문한 친구고요. 지난번에 저희 물놀이장 갔을 때 같이 놀러 갔다가 오늘 저희 교회 처음 온 친구들이에요.
기도드립니다. 아멘.
케이크는 안 드리겠죠? 다 나오세요. 예. 몇 번째 생일이시죠? <laughs> 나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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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우리 어머니들도 축하받고 싶답니다. 예. 축하받고 싶대요. 다 함께 생일 축하합니다. 노래 부를게요. 노래 알죠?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친구들, 많은 친구들 생일 축하합니다. 애들 모여라. 좀 한번 뛸게요. 가자. 하나, 됐어, 됐어, 됐어. 엄마들 안 줘, 엄마들 안 준다. 예, 엄마들 안 준다. 예. 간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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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예, 갑니다. 하나, 둘, 셋.